하루에도 여러 번 버리고 또 버리고, 그런데 특별한 쓰레기가 있다?
잠깐 버리지 마세요. 제 살림 보물이에요.
버려지는 것들이 주부의 보물. 살림 비법부터 날씬한 몸매 관리까지 그 변신을 지금 만나봅니다. 먼저 주방의 음식물 쓰레기는 절대 허투루 버리지 않는다는 이순화 주부.
하루 동안의 음식물 쓰레기 양인데요. 정말 얼마 안 되죠?
두 눈 크게 뜨고 봐도 전혀 보이지 않는 음식물, 대체 어떻게 된 걸까요?
음식물 쓰레기 양을 줄여주는 건 바로 이 껍질들이에요.
버려지는 음식 껍질들이 그 비결이다. 자, 그 종류 또한 다양한데요. 가장 먼저 달걀 껍데기.
달걀 껍데기를 김치에 넣어주면 신맛을 줄여줘요.
김치에 넣어두기만 했을 뿐인데 신맛을 잡아준다는 것, 어떤 이유에서일까요?
달걀 껍데기의 주요 성분인 탄산칼슘은 젖산을 중화시켜서 신맛을 줄여줄 수가 있습니다.
같은 산도의 백김치를 두 개 준비를 하고요. 한쪽에만 달걀 껍데기를 넣어준 뒤 하루 이상 보관을 했는데요. 그 결과는 어떻게 됐을까? 놀랍게도 전혀 쉬지 않은 달걀 껍데기 김치. 자, 또 세척이 힘든 유리병이나 입구가 좁은 병은요. 잘게 부순 달걀 껍질과 물을 넣고 흔들어주면 간편하게 물때 제거 완료.